오늘은 기름에 튀기지 않고 오븐에 구운 두부치킨을 소개해드려요. 오븐에 구웠지만 기름에 튀긴 것 못지않게 바삭바삭하고 두부라고는 생각이 들지 않을 만큼 쫄깃쫄깃한 마늘간장 두부치킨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여기 두부 한 모가 있어요. 두부를 얼리면 쫄깃쫄깃한 식감을 갖게 된다는 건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얼린 두부는 식감 때문에 고기 대용으로 사용하기 적합하거든요. 치킨을 만들기 위해 두부를 냉동실에 얼려줄게요. 두부가 꽁꽁 얼었으면 냉동고에서 꺼내주세요. 냉장실에서는 하루가 걸리고요. 실온에서는 대여섯 시간이면 녹는답니다. 두부에는 물이 들어있잖아요. 물이 꽁꽁 얼면서 공간이 만들어지거든요. 해동을 시킨 후에 두부 사이사이에 있던 물을 무거운 것으로 눌러서 물기를 빼줄 거예요. 요즘엔 얼린 두부의 물기를 빼는 주방용품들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없어도 괜찮아요. 저처럼 무거운 책이나 무거운 주방용품으로 눌러두시면 돼요. 30분에서 1시간 정도면 충분해요. 얼었다 녹은 두부는 손으로 짜도 이렇게 물이 많이 나와요. 그치만 힘이 드니까 무거운 걸로 눌러두시면 물기를 쉽게 제할 수 있어요. 1시간이 지났어요. 눌러두었던 책을 옆으로 내려놓고 두부를 살펴볼게요. 두부에 있던 물이 잘 빠진 것 같죠? 두부를 잘라볼게요. 질감이 좀 느껴지시나요? 손으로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시면 자, 두부치킨 만들 준비가 다 되었어요. 오븐은 420도에 미리 예열해 두시고요. 적당한 볼에 감자가루를 한 컵 넣으시고요. 영양 효모라고 하지요. Nutritional yeast 넣고요. 소금, 마늘가루, 양파가루, smoked 파프리카 가루, cayenne pepper 없으시면 고운 고춧가루 넣으시고 잘 섞어주세요. 잘 섞은 가루를 3개로 나누어 담아주시고요. 가운데 그릇에는 물을 3분의 1컵 넣고 섞어주세요. 마지막 그릇에는 콘프레이크를 손으로 부숴서 넣어주시고요.
자, 그럼 두부를 첫 번째 가루 그릇에 담아 묻혀주고요. 두 번째 전분물에 담았다가 세 번째 그릇으로 옮겨 콘프레이크와 가루를 묻혀주세요. 가루를 묻히고 전분물에 담갔다가 다시 가루 그릇으로 가는 거예요. 별로 복잡하지 않지요? 같은 과정을 반복해 오븐 팬에 올려두시고요. 주변에 혼자 남아있는 콘프레이크들은 잘 타니까 치워주시면 좋아요. 자, 이제 오븐으로 들어갑니다. 오븐에서 구워질 동안 마늘 간장 양념을 만들 거예요. 조금 큰 볼을 준비하시고요. 아미노 간장 넣고요. 기름 조금 넣고요. 메이플 시럽 넣어주었어요. 메이플 시럽 대신 꿀이나 다른 달콤한 거 사용하셔도 좋아요. 여기에 마늘을 2큰술 약 6개 정도 넣어주었어요. 잘 섞어주세요. 자, 오븐에 구운 두부치킨의 가루들을 잘 털어서 마늘 간장 양념에 넣어주세요. 잘 섞어주시고요. 다시 오븐 팬에 올려주세요. 가스불에 올려 마늘 간장 양념을 끓인 후에 섞어도 좋지만 오븐에 한 번 더 구울 거예요. 자, 다시 오븐에 들어갑니다. 짜잔! 나왔어요. 마늘 향이 너무 좋아요. 잠깐 두부치킨의 질감을 보여드려 볼게요. 얼마나 쫄깃쫄깃한지 몰라요. 짭조름한 간장과 달달한 시럽에 마늘 향이 어우러져서 참 맛있어요. 두부는 쉽게 구할 수 있고 누구나 좋아하는 고단백 저칼로리 음식이에요. 양질의 식물성 단백질이 가득하죠. 단백질 함량은 높으면서 소화 흡수율은 콩보다 더 좋아 누구든 먹기에 참 좋답니다. 언제고 치킨이 드시고 싶을 때 두부치킨 잊지 말고 만들어 드셔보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괜찮으시다면 알람 설정도 부탁드려요. 레시피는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오늘도 감사합니다.